아, 아, 님들 안녕하세요. 네, 삐약삐약 병아리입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네, 도라도에서 공격하는 공격 겐지 네, 공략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겐지는 네, 항상 상대의 뒤통수를 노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빠져줘야 돼요. 이 솔저는 빠지면 안 되는데 솔저 빠지고 있네요. 항상 뒤쪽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딜을 넣어야 돼요. 항상 그 궁게이지가 겐지가 빨리 차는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궁을 빨리 채워가지고 뭐 누구보다 먼저 궁극기를 채워야 돼요. 빨리 빠르게. 일단 그걸 채우려면은 네, 시프트를 많이 써야겠죠. 팀에서 가장 빨리 차야 되는, 빨리 궁극기가 차야 되는 게 겐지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딜러부터 다 끊어주고 후방에서 자 리퍼 같은 거 이렇게 팀하고 같이 끊어주고 주면 되고, 항상 트레이서 잡을 때는 V를 써줘야 돼요. 근접 공격을 써야지. 그래야지 한, 한 큐에 끝낼 수 있거든요. 근접 공격 안 쓰면 네, 전멸이나 시간 역행 네, 당할 수가 있어요. 자, 궁이 찼으면 한번 궁 써줘야겠죠. 겐지가 궁 아끼는 건 안 좋아요. 자리야 같은 애들은 궁 아끼는 게 좋은데 여기선 너무 무리했네. 네, 이렇게 잡아주고 네, 무리 더 안하고 빠지는 게 좋아요. 만약에 궁을 썼는데 내 피가 개피가 된다? 그럼 바로 빼시는 게 좋아요. 무리 안하고. 그리고 시프트 아끼면서 내 포션 찾아다니면서 먹어주는 게 좋아요. 메르시가 겐지가 활동하는 곳까지 힐을 못 해주기 때문에 항상 겐지는 힐, 그러니까 heal pack의 위치를 잘 알아내야 돼요. 보세요. 상대 다 정면에서 싸우고 있는데 겐지가 이렇게 뒤에서 끊어주면 상대 엄청 까다롭죠. 딜도 잘 못 넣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뒤쪽에서 끊어주고 이러면은 팀이 화물을 수월하게 밀 수 있겠죠. 그렇다고 너무 무리하는 것도 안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항상 높은 곳에 가가지고 상대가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게. 아, 이게 죽었네. 이거는 사, 솔저가 궁 쓴 걸 몰라가지고 제가 죽은 것 같네요. 그리고 또 태어나면은 다시 시프트로 빠르게 가져가지고 또 적 후방을 교련, 교, 네, 혼란스럽게 해야 돼요. 궁 또 찾아요. 겐지가 궁이 빨리 차는 영웅이에요. 보면 네, 저렇게 상대가 모여있을 때 혼자 궁 쓰고 들어가면 겐지 충소리 들어요. 팀원들하고 같이 들어가야 돼요. 진짜 급할 때 아니면은. 그리고 항상 이거 써야 돼요. 아, 여기서 죽었네. 항상 오른쪽 V Shift 써야 돼요. 그렇게 써야지 겐지가 한 번에 짧은 시간에 딜을 많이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겐지 잘하시려면은 그 콤보를 항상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이렇게 끊어줬죠, 딜러들 다. 이렇게 끊어줬으면 우리가 한 번 더 밀 수 있죠, 한 타이밍 더. 그 트레이서 트레이서 같은 경우는 한 큐에 잡아야 돼요. 이렇게 보고 있다가 한 번에 이렇게 시간 역행 못 쓰게, 시간 역행 쓰기도, 쓰기, 쓰기도 전에 그냥 잡는 게 좋아요. 그렇게 못 잡으면은 겐지가 일 대일을 이기기가 힘들어요, 트레이서를. 항상 이런 식으로 딜러 따로따로 있을 때 이게, 이게 찬스거든요. 딜러 따로따로 있을 때 딜러 대 딜러 쓰면은 겐지가 잘 안 져요. 자, 이런 식으로 탱커, 탱, 탱커 때려주면서 궁극기 모으고. 자, 아, 이 <laughs> 겐지도 뒤치 조심해야죠. 자, 일단은 여기까지 화물 민, 민 건 스무스하죠. 그러면서 또 궁극기가 또 찼죠. 이제 이쪽이 헬이죠. 이쪽에서는 겐지가 가, 간을 잡아야 돼요. 간을. 뒤쪽에서 계속 시선만 끌어주면은 내 팀원들이 잘 밀 수 있어요. 이 맵에서는, 이쪽에서는. 자, 이런 식으로 같이 따라가 잡아주고 궁 아끼지 말고 쭉쭉 써주는 게 좋아요. 딜러들 자르는데. 여기서 제가 좀 무리했는데, 네, 겐, 여기서 리퍼가 좀 잘 쏜 것도 있어요. 네, 헤드 두 방 맞고 죽었죠. 자, 이런 식으로 너무 무리를 하는 것도 안 좋아요. 자, 네, 시프트로 빨리 가줘야죠. 벌써 거의 다 도착했죠. 이제 저, 저 구간에서는 한번 무조건 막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상대가 궁쿨도 빠르고, 네, 리스폰도 빠르기 때문에 한번 네, 막힐 수밖에 없는데, 이때, 이때 무리하게 들어가가지고 같이 따이면 안되고, 네, 여기 걸터가지고 이렇게 계속 시선을 끌어줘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시선만 끌어주는 게 좋아요. 스킬 유도하고 이런 식으로 끌어주, 끌어주다가 혼자 있는 건 잡고 이렇게. 네, 이런 딜러들, 딜러들부터 끌어야 돼요. 자, 이러다가 안 될 것 같으면 다시 도망가고 이렇게. 자, 무리, 항, 항상 무리하면 안 돼요. 자, 바스티온 끊어주고, 자, 궁극기 차면 바로 써주고. 이 구간에서는 무리를 하면 안 돼요. 네, 이러면은 손쉽게 네, 팀 조합이 이상, 이상하거나 팀이 못하지 않는 이상 손쉽게 네, 승리를 가져갈 수 있죠.